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나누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사람을 다 곧 내게로 부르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 계시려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려니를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강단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손을 내 주에게서 나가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기를.
함께 읽습니다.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유명한 다윗, 다윗과 아비가일의 일화입니다. 사무엘이 죽고 다윗은 바란 광야로 이동합니다. 이 다윗이 바란 광야로 이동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이제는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사람의 숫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 육백여 명의 장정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장정만 육백여 명이다라고 한다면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이들의 숫자는 많게는 거의 이천 명가량이 될 수 있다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신세이긴 했지만 그 세력은 큰 마을이나 도시를 형성할 수 있을 정도의 세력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광야에서 양도 치고 농사도 지으면서 어느 정도 자급자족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다윗의 사람들은 아마 먹고 살기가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광야에 머물면서 일대의 양치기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양치기들은 다윗의 사람들이 그들의 것을 빼앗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의 담이 되어 주었다라고 자기들의 입술로 증거합니다. 그런데 그 지역의 유지인 나발이 양털을 깎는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예, 양치기들에게 있어서 양털을 깎는 날은 농부들이 추수를 하는 것과 같은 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날은 고된 날일 것입니다. 하루 종일 한 명이 양털 하나 깎는 것도 쉽지가 않을 텐데 이 한두 마리가 아니라 자기가 이 키웠던 그 양들을 그 털을 다 깎는다니까 그만큼 힘이 드는 날이기도 하겠죠. 어, 그러나 또 이날은 즐거운 날이겠습니다. 왜냐? 그날만큼, 그만큼 털을 많이 깎으면 그만큼 돈을 많이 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날은 양털 깎는 종들에게 힘을 북돋아주는, 어, 그런, 그리고 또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그렇게 해야 되는 날이기도 하죠. 그래서 양도 잡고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마련해서 이 양치기들의 힘을 북돋아주는 것입니다. 자, 이 소식을 들은 다윗, 이 다윗은 자기의 수하의 사람들을 보냅니다. 나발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라고 아주 겸손하게 할 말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한 나발의 태도는 어떠했습니까? 너무나도 차가웠습니다. 이 나발은 십 절에 보니까 아주 냉정하게 대답합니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이 나발이 정말 다윗에 대해서 몰랐을까요? 골리앗을 잡은 용사요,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출신이고 왕의 사위였던 다윗. 지금은 많은 용사들의 우두머리인, 그래서 자기의 이웃들, 이웃의 그 자리에 위치한 다윗을 모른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발은 갈렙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같은 유다 지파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 다, 나발이 과연 자기 지파의 유명인, 어, 그것도 자기 동네에 인접해서 자리 잡은 다윗을 몰랐다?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나발은 이렇게 말하죠. 요즘 주인에게서 도망치는 종이 있다더라. 이 말이 뭡니까? 바로 다윗의 현재 상황을 비꼬고 있는 말입니다. 이 말에 다윗은 격분해서 나발을 해하려고 일어납니다. 십삼 절을 보니까 다윗은 그의 수하의 사람들에게 각기 칼을 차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이 당시에는 칼이 귀했던 시대입니다. 왜냐? 블레셋 장인들이 그것을 제한해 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의 무기는 농기구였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은 칼을 차고 있대요. 이게 누구의 칼이겠습니까? 원래 블레셋 사람들의 칼이겠죠. 자, 그러니까 이거, 이 칼이 있다는 말은 지금 다윗의 용사들의 관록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만큼 그들은 지금까지 도망을 다니고 피신을 다니면서도 그들의 각자의 칼을 마련할 수 있을 정도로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투를 이어왔고 또 그만큼 승리를 쟁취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전투의 베테랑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지금 육백 명 중에 사백 명이 일어나가지고 이 나발을 공격, 공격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다윗의 이런 반응은 경솔한 행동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다윗은 나발에게 모욕을 당했지만 이 모욕을 당한 것이 사람을 죽일 만큼 무거운 죄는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 수하들에게 칼을 차게 하고 나발을 치러 가는 다윗의 이런 모습은 분명히 옳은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참으로 다행스럽게도 그런 성급한 다윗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또한 나발의 입장을 대변해주는 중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바로 아비가일입니다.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요. 다 아비가일은 나중에 모든 자초지종을 듣고 성급히 다윗 일행의 먹을 것을 준비해서 다윗의 무리 앞에 막아선, 막아섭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 준비한 것들이 이렇게 나와요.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세아와 건포도 백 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자, 아비가일이 준비한 내용들을 보면요, 엄청나죠? 엄청나지만 또 많은 양은 아닙니다. 예, 왜 그러냐면요, 다윗과 함께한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몇 명이라고요? 총 육백 명이고요. 그들과 함께 있는 여자들과 아이들 생각해보면 이 지금 아비가일이 준비한 거는 이 사람들의 한 끼 식사도 안 되는 양인 겁니다.
자, 그러나 아비가일의 중재가 효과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는 아주 지혜로운 말로 다윗을 달래고 다윗과 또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의 체면을 세워줍니다. 자, 이십육 절엔 뭐라고 합니까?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는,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삼십 절 삼십일 절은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시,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비가일의 말한 요지가 무엇입니까? 친히 보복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될 때에 그가 친히 보복한 것이 슬퍼하거나 마음에 걸릴 일이 된다는 것이죠. 또한 아비가일은 이십육 절에서 친히 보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라고 말하면서 친히 보복하지 않는 것이 확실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죠. 아비가일은 지금 다윗이 곧 나중에 왕이 될 것이다. 그때 돼서 후회할 일 하지 말아라. 친히 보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다윗의 체면도 세워주고 또 지혜로운 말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면서 다윗을 일깨워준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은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한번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뭐 하나님의 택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모욕하지 말라거나 아니면 큰 사고를 미리 막는 아비가일의 이런 이 말의 지혜, 이런 것들을 닮으라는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우리들에게 적용이 가능한 주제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 우리는 특별히 이 한 가지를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친히 복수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노하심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들에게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한계죠? 판단의 한계와 또 정확한 심판의 한계입니다.
우리에게는 판단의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죄고 무엇이 죄가 아닌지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렵죠. 그래서 그 사람이 왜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가, 그 이유까지 우리는 다 모르기 때문에 잘 판단할 수가 없어요. 다윗도 지금 제대로 판단하지 못했죠. 나발이 죽을 죄라는 것까지 아니었잖아요. 그럼에도 잘못된 판단을 해서 지금 죽이러, 나발을 죽이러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 우리도 마찬가지죠. 판단에 우리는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로 또한 우리는 정확한 심판을 행하는 데에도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천하의 다윗도 욱하는 심정으로 살인을 저질러서 그의 삶에 큰 오점을 남길 뻔했죠. 우리는, 우리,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법에 이 판단자와 집행자가 되고 싶어 하지만요, 사실은 우리는 그런 능력이 너무나 부족한 거예요. 정확한 이 사람에게 딱 알맞는 처벌 내리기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예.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께서는요, 진노하심을 하나님께 맡기라 라고 합니다. 우리들은 뭐만 하라고요? 그저 사랑하고 섬기기만 하라라고 합니다. 원수마저도 사랑하라라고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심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냥 우리 멋대로 나와가지고 우리 멋대로 심판하고 우리 멋대로 이 사람을 처벌하고 그러면요, 우리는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다윗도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복수에서 한 걸음 물러났더니 그 복수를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태도를 배워야 합니다. 혹시 오늘 우리는 성급한 판단으로 우리의 이웃들에게 직접 벌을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오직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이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들을 온유한 심정으로 바로 잡으며 그들이 함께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 사랑만 하고 노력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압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중에 나의 원수였던 그 사람을 변화시켜서 바울처럼 정말 핍박자에서 위대한 전도자로 사용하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만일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이 계시다면 우리의 원수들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으며 하나님의 큰 영광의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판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오직 사랑함에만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함부로 심판하고 함부로 판단하고 어, 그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뻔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비가일을 통하여서 이것을 막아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진노하심은 오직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는 사랑의 의무만 다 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손을 들어서 심판하실 사람들은 심판하시고 변화시켜 사용하실 분들은 또한 그렇게 변화시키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저 사랑만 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실은 우리들의 마음이 우리들이 인간인지라 섭섭한 사람들도 있고 또 아쉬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 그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될 수 있으면 모든 사람과 화평을 이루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신비를 다 이뤄나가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가운데에 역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모든 관계들을 정리해 주실 줄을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